삼 대 삼 대 삼이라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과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 내가 기뻐하는 일에도 방해하는 세력이 있고, 내가 소망하는 일에도 방해하는 세력이 있고, 내가 폼나게 다른 사람들에게 막 기쁨을 표현하는 일에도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그 방해하는 세력을 오늘 사탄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 사단 마귀는 대단한 존재입니다마는 예수님의 이름만 부르면 그는 힘을 쓸 수 없고 결박이 되고 우리에게는 무기력한 사단의 세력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를 부르지 않으면, 예수를 믿지 않으면 사단 마귀는 마치 하나님처럼 힘이 있고 분명하고 생생한 증거들을 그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사단 마귀를 이기게 하신 그 예수, 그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 어떻게 하면 삼 대 삼 대 삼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 먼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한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 바울, 예수님을 만나서 분명한 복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실루아노는 실라라는 사람인데 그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과 성령의 역사를 경험해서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디모데, 루스드라 더베에 바울이 일 차 선교를 갔을 때 복음을 듣고 그야말로 눈이 반짝반짝하며 칭찬 듣는 멋진 젊은이, 그도 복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복음을 가진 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고 예수 이름을 높이는 일에 협력했던 것처럼 오늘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이름을 높이는 일에 협력자 되어셔서 이 삼 대 삼 대 삼의 기가 막힌 역사의 현장이 여러분의 가정이 되고 여러분의 사업장이 되고 여러분의 직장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바울이 이 차 선교 때 이제 데살로니가에 가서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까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복음을 전합니다. 삼 주 복음을 가진 세 사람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삼 주간 복음을 전합니다. 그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소개한 내용을 보면 고린도 교회에서는 일 년 육 개월, 십팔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고 목회했다, 이렇게 성경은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은사가 불리듯 일어났던, 참 탈도 많고 말도 많고 문제도 많았던 고린도 교회가 이제 만들어지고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됐습니다. 십팔 개월 동안 바울이 목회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삼 년 동안 목회를 했습니다. 엄청나게 긴 기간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늘 말씀을 전하고 강론하고 그렇게 목회했던 바울. 그 삼 년 세월, 일 년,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세월 고린도에서, 그리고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는 삼 주 동안 복음을 전했고 말씀을 나눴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삼 주밖에 되지 않았는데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본이 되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전해주는 사람이 있고 그 말씀을 순전하게 듣고 반응을 하는데 많은 세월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증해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 세상이 급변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펼쳐지고 진행되고 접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세월 속에서 우리가 가장 관심을 가져야 될 내용, 예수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신데 그분이 왜 오셨는가? 왜 죽으시고 왜 부활하시고 왜 승천하시고 왜 다시 오셔야만 되는가를 바르게 전해 듣고 순전하게 반응을 한다면 삼 주만 같이 말씀을 나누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해도 엄청난 역사의 주인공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의 교회의 특징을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 일 장 삼 절 한번 보실까요? 삼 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한다. 바울이 삼 주 동안 목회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회의 특징을 세 가지로 소개했습니다. 믿음의 역사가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데살로니가 교회, 예수님에 대한 재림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삼 주밖에 목회를 안 했는데도 이런 엄청난 기독교의 가치를 분명히 가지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 은혜교회도 오늘 십일월 첫날을 깨우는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일하는 현장이 되시기를 바라고, 사랑의 수고를 기꺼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하여, 형편없는 사람을 위하여, 죄인인 사람을 위하여, 나의 원수된 사람을 위하여 내가 땀을 흘리고 눈물을 쏟고 때로는 피를 대신 흘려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우리 은혜교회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대가를 지불해야 되고 희생을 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 우리는 초림에 오신 예수님을 말씀을 통하여 믿고 확신을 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저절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참아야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거움으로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그 십구 절에 보십시오. 우리의 소망이 무엇이냐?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복음을 가진 바울, 그리고 실라, 디모데, 오늘 목사, 교회를 담임하는 목회자, 사역자들의 소망이 무엇이냐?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바로 삼 대 삼 대 삼의 증거를 가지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나의 소망이다. 원래 소망은 하나님께 뒀습니다. 예수님께 뒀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인 멋진 믿음을 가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오늘날 복음을 가지고 있는 목회자들의 소망이랍니다. 교인들이 소망이랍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대단한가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복음을 가진 사람들의 기쁨이 무엇이냐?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이랍니다. 저는 오늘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이 나의 소망이요, 나의 기쁨입니다. 우리 은혜교회 식구들이 나의 기쁨이요, 나의 소망입니다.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영원토록 자랑할 수 있는 면류관, 내 이마에 번쩍번쩍 빛나는 그 면류관 다 쓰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빛나고 멋지게 보이는 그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럴 때 바울은 복음을 가진 실라는, 복음을 가진 디모데는, 복음을 가진 목사는 교회 사이즈가 아니고 건물이 아니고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여러분이 나의 자랑의 면류관입니다. 얼마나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이 말씀을 듣고 얼마나 감격했을까? 이 내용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힘이 났을까? 그러면서 이십 절 다시 봅니다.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다. 우리라고 말하는 것은 일 장 일 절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의 영광이 도대체 무엇인가? 삼 주밖에 되지 않는 가운데 복음을 듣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여러분이 목회자의 영광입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말합니다. 복음을 가진 목회자의 기쁨이 무엇인가? 사람들이 기뻐할 수 있는 내용은 참 많습니다만은 정말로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오늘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저와 함께 예배하는 우리 은혜교회 식구들, 말씀을 나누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을 가진 목사, 복음을 가진 목회자의 자랑이요, 소망이요, 기쁨이요, 면류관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